오늘부터 이공이사 정시 특성화고 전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대학, 특성화고 정시 전형 대학으로 소개해드릴 대학이 바로 고려대입니다. 고려대는 가군에서 모집을 하고 있고요. 우리 특성화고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은 이제 특성화고 전형뿐만 아니라 일반 전형도 지원은 가능합니다. 여기에 뭐 농어촌, 사회배려, 특수교육 전형 같은 경우에도 각각의 요구 조건의 기준점은 맞다고 하면 우리 특성화고 학생도 지원이 가능하다. 다만 복수 지원은 안 된다. 딱 한 개의 전형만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 그렇다면 당연히 특성화고 전형이 가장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특성화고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는 모집 단위는 굉장히 방대합니다. 뭐 공과대학, 정경, 생명과학, 이과, 공과, 경영, 간호, 정보, 국제, 미디어, 보건, 그리고 자유전공, 스마트, 심리학부 같은 경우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각 모집 단위마다 인원이 설정되어 있지 않아요. 굉장히 많은 모집 단위에 비해서 뽑는 인원은 딱 이십오 명입니다. 굉장히 소수의 인원을 뽑는다라고 하는 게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뽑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인기학과로 많은 학생들이 몰리는 경우가 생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어차피 성적 순으로 해서 이십오 명을 뽑으니까 예를 들어 경영학과에 일 등에서 십 등까지가 다 몰렸어. 그러면 경영학과에서 열 명을 뽑겠네? 아닙니다. 고려대학교는 그러한 한쪽으로 치우침을 방지하기 위해서 모집 단위별로 각 두 명까지만 모집을 하겠다라고 명시해놨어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일 등에서 이십오 등까지 뽑는데 니네가 인기학과에 몰려서 예를 들면 이십오 명 안에 세 명이 경영학과에 썼다. 그러면 우리는 그 중에서 두 명만 뽑을게. 그러면 한 명은 떨어지는 거야. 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결국 다양한 모집 단위에 골고루 지원을 해라. 그리고 인기학과에 너무 많은 인원들이 설정되지 말라. 이게 바로 고려대학교의 특성화고 전형의 어떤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결국 경쟁률 따져봐야 되고 내가 지원하는 학과에 다른 경쟁자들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가 매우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 요게 포인트라는 점. 동일계열 기준학과 또한 각 모집 단위에 맞춰서 기준학과들이 조금씩 미세하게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준학과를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수시에서도 동일계의 기준학과가 있고 정시에도 동일계의 기준학과가 있는데 활용하는 폭이 좀 틀릴 수밖에 없죠. 왜? 수시는 대다수가 교과 전형보다는 종합 전형 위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류 평가 요소의 전공 적합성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의미 부여가 되다 보니 내가 고등학교 때 사무경영을 배웠다? 그러면 아무래도 기존 학과가 인문계열 전체를 확장한다 하더라도 대다수 경영학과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잘못 선택하면 불리할 수도 있으니까. 특히 이러한 부분들이 어디서 두드러지게 많이 드러나느냐? 특성화고 전형 아닌 고른기회 전형이라고 하는 이 기회균형 전형에서 굉장히 두드러지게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정시에선 이런 게 없죠. 왜? 수능 점수로만 뽑잖아요. 전공 적합성, 뭐 교과 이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내가 수능만 잘 보면 무조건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동일계 기준 학과에 맞는 학과 선택의 폭은 수시보단 정시가 훨씬 더 넓습니다. 이제 그 점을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정시가 경쟁률 끝까지 봐야 되는 상황하고 연동되게 되죠. 근데 그러다 보면 하나 실수할 수도 있어요. 어떤 실수? 바로 동일계 기준학과를 헷갈려서 잘못 쓰는 경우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좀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 이 기준학과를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 좀 기억을 잘 해주시고요. 고려대학교의 이 모집 단위별 수능 같은 경우에는 지정 응시 영역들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자연계열에서는 수학을 꼭 미적 아니면 기하를 봐야 된다라는 점. 이게 하나 있고요. 이제 탐구 같은 경우에는 사탐, 과탐 다 지정이 되어 있는데 직업 탐구를 활용한다라고 하는 게 우리 특성화고 학생들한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물론 특성화고 전형으로만 활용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 직업탐구 활용에 따라서는 고려대를 공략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실제로 특성화고 전형으로는 대다수가 직업탐구를 많이 활용합니다. 그러니까 그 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 일반고와 동일한 이제 반영 영역과 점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어하고 수학하고 탐구 같은 경우는 동일 점수들을 전부 반영 비율로 활용하고 있어요. 각각 이백, 이백, 이백. 그래서 전체 육백 점 계산을 해주고 있고, 영어는 등급별 감점 적용을 하고 있고요. 한국사는 등급별로 가산점 적용을 한다라는 점. 동점자가 만약 생겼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수학 성적을 우선순위로 해서 선발을 한다. 즉 수학 점수가 좋으면 좋을수록 고려대 합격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다는 점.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